족같네, 씨. 아, 쫓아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시작하라고. 빨리 하라고. 방장아, 빨리 해. 시작! 어, 그렇지. 잘 보세요. 아니, 얘네들 더럽게 못해요. 어, 존나 잘, 응, 못해. 지름길 더 못할걸, 얘네들? 어, 존나 잘 타. 와, 팀, 아니, 포스터 왜 이래. 존나 잘 차네. 봉, 봉쇄. 얘들은 멍청해가지고, 여기 막, 여기 부스 돌진할걸요? 어휴, 천재야, 천재. 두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 두두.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와, 도와줄게, 도와줄게. 막, 막 잡아. 도와줄게. 헤헤, 봉쇄, 보봉쇄. 다음에, 먼저 간 다음에, 이렇게 막으면 얘는 또 돌진하다가 쳐박아버리기. 임마, 그거 안 통해. 봉, 봉쇄. 야! 응, 안 뺏겨 일 등. 욕해봐야지. 정, 정말 못하신당. 왜 이렇게 못하세요? 어? 인지, 인정이래! 인정하지마! 놀리는 거 인정하지마! 삼 일 전에 시작했음. 미안. <laughs> 미안해. 오늘 시작했는데, 미안해. 미안하다!
내가 카트 가르쳐줄게. 아니, 레디 좀 풀어, 병신아. 아이, 병, 오, 감사. 카트는 인코스가 중요해. 그러니까 드리프트가 힘들더라. 응, 더 힘들 거야. 내가 막을 거거든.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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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견뎌. 힘내. 할 수 있어. 찌. 좋아, 좋아. 얘들아, 잘하고 있어. 얘들아, 이 지름길 타지 마. 왜냐면 내가 막을 거거든. 어우! 왕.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금 이러는 이유는 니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얼마 안 될 때 접으라고. 이거 위험한 카트 바닥이야. 발을 디지 마. 너네 같은 애들 살아남기 힘들어. 어, 그래, 그래. 접어, 접어. 제발, 제발 접어. 제발, 제발. 나한테 빡쳐가지고 접어라. 제발. 얘들아. 카트하지 마. 재미 들리지 마. 재미 들면 안 돼. 야! 미안하다! 힘내. 슈루룩. 얘들아, 어서 빡쳐. 빡쳐하란 말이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그거 안 된다! 인코스 탄력한 벽에 박아. 아, 저런. 힘내. 저기 지름길.
잘 타는 방법 없음? 나 고가 잘함. 오! 나도 고가 잘해. 고가 하자. 애들아, 나 근데 티비에도 나왔다? 축축, 씨. 뭐야, 이 끝이야? 나 온게임넷에서 선수로 <laughs> 테카니 형 짱 잘해. 레디오. 개씨발놈들이. 너네 잠자는 코털 밥만 먹어 카트 했구나 너. 이 새끼 팩트폭력 오지네. 너 이 새끼 너네 뒤졌다. 너네는 나를 건들면 안 됐었어. 나는 너네들을 건드려도 됐는데. 에이. 개새끼야! 어, 뭐야? 너는 나를 건들면 안 됐었어. 개새끼야. 너는 뭐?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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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뭐라 했어? 뭐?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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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좋다. 꼴 좋다. 푸핵 푸핵 푸핵. 응, 응, 이거 박어. 응, 응, 저리 가. 응, 응, 잘 가. 어때, 화나지? 이제 욕해봐. 어서 욕하라고.
내가 테카니 형보다 더 잘하거든? 어때? 나 잘하지? 과연 뭐라 할까? 하고 싶은 말이 뭐임? 날 완전 가지고 노네. 나 잘한다고 해줘. 오키 오키 잘함. 어쩌라규. <laughs> 아, 맞당. 나 친, 친구 구하고 있는데 내 차 너무 사기라고? 니가 타고 있는 흑기사 아니신가요? 너네, 너네 몇 살이야? 나 친구가 없어서. 헉! 열아홉 살? 헉, 형이냉. 형이라고 불러도 돼요? 열네 살은 찌끄레기야. 너 담배 펴? 나 담배 펴. 담배, <laughs> 담배 몸에 좋아. 스트레스 날라강. 아, 맞다. 나 자랑하고 <laughs> 싶은 거 있는데. 담배 맛있어? 신규 형, 저, 저, 열두 살이요. <laughs> 야, 열여섯 살이 나 열두 살이니까 바로 어휴하는 거 봐봐. 어린 것들이. 아, 아, 아이, 그냥 호기심에 점점. 어릴 때 담배가 멋있다. 내 나이 되면 병임. 아, 형은 안 피세요? 여자친구 있을 때 안 피는데. 아, 씨발, 가오 조진다, 씨발. <laughs> 없을 땐 펴. 와, 여자친구도 있어요? 헐, 저도, 저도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없어. 뭔, 뭔 소리야, 이거. 형, 아, 맞다. 털 있어요? <laughs> 저 요즘 <laughs> 털 나는데 고민이에요. 고민 좀, 고민 좀 들어주세요. <laughs> 여자친구 있으면 게임할 때 카트가 귀찮. 나 중학교 때 털났는데. <laughs> 털날 때 아잉.
간지러워서 수업 시간에 긁다가 피나. <laughs> 아니, 혹시 손톱이 이누야사세요? 오, 나도 요즘 간지러운데. <laughs> 벤츠 뒤질려고 나이 몇인지 말해. 지금 열두 살 이누야샤 모르거든? 아, 저 푸르, 푸르나에서 동인지 보거든요. 이누야사라고 치면 나와요. 나 어린애들이랑 안 놀아. 아, 아, 정말요? 아, 그래도 저 이렇게 친구 돼주는, 돼주는 사람들 처음이라. 하... 저 일단 게임 몇 판 할까요? 형? 음, 방장 줘봐. 왜영? 몇 고를래? 아, 제가 골라드릴게요. 이름을 몰라서. 설명하세요. 제가 맞춰볼게요. 동생은 왕따 시키네. 휴대형, 제가 동생이에요. 저 열두 살이라서. 휴... 근데 닉네임이 뭔 씨발 휴대예요, 형님. 어. 이거 일곱 살 때 만든 거야. 와, 존만이 때 만드셨네. 허허. <laughs> 만든 건 열 살이래. 한 건.
형님들, 형님들, 제가 막자 할게요. 어, 어, 글로 가면 안 돼요. 느려요. 빡대가리야. 신규형, 신규형. 응, 신규 봉쇄. 휴대형, 휴대형. 열두 살, 이제 고추털 나는 형. 이 새끼가 오늘 제일 웃겼어요, 이 새끼, 이 새끼야. 형님, 길은 알아, 여기? 아유, 멍청한 새끼. 여기가 길이에요, 빡대가리 휴대형. 아니, 빨리 오세요, 형. 삐삐, 삐삐. 오, 신규형 역시 잘하시는데? 오, 신규형. 봉쇄. 신규표 봉쇄. 보봉쇄. 아! 야, 뛰, 아유. 어, 얘한테 뺏기면 안 돼. 방장은 항상 유지를 해야 돼. 휴. 정말 힘들었어요. 아, 와. 이런 맵을 하시다니. 여, 역시 털난, 털난 신규형. <laughs> 역시, 역시. 나 털 안 났고 사실 열 살임. 죄송. 아! 아, 열 살이야? 뭐야? 열아홉 살이라며. 형님들 다른 맵 하시야. <laughs> 아, 뭐야. 날 속인 거야? 나이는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되지. 지금 수학 어디 배워? 나 열두 살이라니까? 그럼 올해 열두 살이지. 넌 작년 나이 말하냐? 열여섯 살쯤 돼 보여? 응.
어, 지금 문제를 내, 낸대요. 자기가 내가 공부를 잘 안 해서 기억 안 나는데 그래 보여요. 휴대형, 일단 형은 고딩이고 I, I의 마이너스 제곱? 몰라요, 병신아. 일이지. 기본이지. 마이너스 일. 일단 벤츠는 아, 아가리 하자. 넵. 저 화, 저 화내면 엄청 좋은 차 탑니다. <laughs> 저거 한국 서버에 몇 명 없대. 우리 엄마가. <laughs> 음. <laughs> 삼 일 동안 지금이 처음임. 우리 엄마 저거 있는데. <laughs> 헉. 어머니가 젊으시당. 카드 만렙임. 혹시 엄, 엄마, 엄마 길드가 어디임? <laughs> 엄마, 엄마 길드가? 혹시 애포메이션? 아. 자, 이제, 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열두 살이고요. 지금 아프리카TV 방송 중입니다. 지금 시청자 칠백 명 넘게 보고 있고, 어, 검색창에 형독 치시면 나와요. 지금 방송 중인 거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들 다 보여요. 올 형, 형독. 형독 알아요? 오! 뭐 나갔어!
예. 저 아세요? 강퇴 안 했어요. 지가 날라, 지가 나간 거예요. 강퇴 안 했다고요. 개 씨발 새끼야! 안 했다고 병신아! 열두 살이다! 현피할, 현피 뜰래? 씨발! 담배 핀다 나? 지금 라이터 킨다? 심지에 불 좀 붙여볼까? 이런 씨발! 아니! 야! 신규야! 이런 씨발! 너 이 새끼! 아니! 아까 걔 있지? 걔는 셧다운 걸려서 나간 거야. 어? 야, 너 몇 살이야? 그래, 너, 너 고딩이잖아. 어, 열아홉 살 맞고, 어, 형은 아저씨야. 사실. 그런 거 알아요. 그래. 즐거운 한가위 되라. 닉네임부터 아저씨. 야! 벤츠가 어때서? 어? 꿈만 크다고? 야! 현실? 현실, 씨발, 아반떼 알팔이야. 어? 야! 니 같은 애들이 픽시충, 어? 그런단 말이야. 어? 자전거 안 타? 온, 온니 걸어다님. <laughs> 온니 걸어다녀? 그래, 걷는, 걷는 게 최고지. 생각 좀 해보셈. 이 추운 날에 자전거를 왜, 어떻게 타요? 그렇지, 그렇지? 집, 집에만 있는 게 잘하는 거죠. 이응, 이응. 그래, 그래. 카트 한지 얼마나 됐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삼 일. 그래. 가지고 싶은 차 있어? 형이 지금 이벤트 중이라 착한 아이한테 파라곤 쿠폰 나눠주거든. 파라곤은 고사하고. 아, 형이 지금 파라곤밖에 없어.
어, 그래, 그래. 그럼, 이, 이벤트 당첨 축하하고, 마지막으로, 어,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해. 그리고 쿠폰 줄게. 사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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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고, 시청자들한테. 시청자분들도 사랑합니다. 더 해봐. 너무 짧잖아. 음, 좋아, 좋아. 이야, 좋아. 잠깐만 기다려, 여기서. 응, 안 들어가. <laughs> 계속 기다려라. 오 분, 십 분, 십오 분, 한 시간 계속 기다려라. 나는 안 들어간다. 음, 이제 다른, 다른.